자, 봅시다 잠깐 얘들아. 어...
몇 번 몇 번이었거든요?
어?
몇 번 몇 번?
몇 개 안 해?
아,
일단 팔 번.
오, 팔 번 인정.
팔 번이 어 왜 왜?
십일 번은
팔 번이 은근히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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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좀 켜, 정아, 불 좀 켜줘.
어,
어, 나쁘지 않았어.
와, 진짜 개 대놓고 역함수를 해버리네.
얘들아, 팔 번에 삼 번을 어떤 식으로 계산해야 되냐면은, 이거 괜찮아. 잘 들어. limit x가, 그러니까 내가 연습하지 않는 함수라고 해도 쫄 거 없어. 우리 그냥 기본만 지키면 돼. 이거 극한값 조사하기 위해서는 이 점 일하고 일 점 구를 넣어보라고 했단 말이야. 그치? 이 정도 불편함은 있어. 잘 봐봐. 이 점 일 넣으면은 절대값 이 점 일 마이너스 이에 이 점 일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너는 절대값 뭐야 이거? 그냥 영 점 일에 영 점 일이 되지. 이걸 일이라고 볼 수 있어야 돼. 이제 극한을 배운 사람들, 이게, 이게 극한 안 배운 초등학생들 딱 보면 뭐야 이거 영이에요? 막 여, 이게, 이게 뭐야 이럴 거 아니야, 그지? 이걸 일이라고 볼 수 있어야 돼. 영분의 영이 아니라. 다시 그럼 얘는 일 점 구지만 절대값 일 점 구에 마이너스 이에 어, 일 점 구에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얘는 여전히 그냥 영 점 일이 될 건데 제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지. 그래서 너를 일로 보고 너를 마이너스 일로 봐줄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팔 번은 삼 번은 안 존재해.
안 존재.
어, 존재하지 않아. 그지? 사 번이, 사 번이 그냥 봐도 이거 항이 다르지. x랑 루트 x는 항이 많이 달라. 속도 차이가 있다 그랬어. 어떤 속도 차이가 있어? 맞아. 딱 그 정도야. 원래 x제곱이 얘들 이거거든? 이게 x제곱이거든? 이게 y는 x거든?
네.
그지? 루트 x는 얘란 말이야. 그지? 이 갭 차이는 꽤 큽니다, 얘들아. 이 어떤, 어떤 사이인지 알겠지, 그지? 괜찮아. 그래서 이거 무한대로 가면 벌어질 거고, 당연히 최고차항이 높은 사 번이 그래서 영이죠. 존재하는데 영으로 존재해. 넘어가겠습니다. 십이 번 잠깐 봐줘야 되겠어. 십이 번. 이게 앞쪽 부분은 별로 어렵지 않을 거고요. limit 얘는 x가 영 플러스로 할 때 f에 x 플러스 일 너는요, 그냥 f에 일 점 일 봐달라는 거야. 괜찮죠? 영 플러스가 영 점 일이니까. 그죠? 이건 문제가 안 돼, 그지? 근데 뒤쪽에 뭐가 있냐면 이런 그지 같은 게 하나 들어있어. x가 어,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, 잘 들어 얘들아. 난 여러분들한테 얘들아 이거 많이 많이 이거 변형해달라는 요구 안 했죠. 마이너스 백 정도 넣어보는 거야. 마백. 그럼 네가 마 백에, 잘 들어, 마 백에 제가 만 일이거든? 얘는 백 점 일이야, 구십구 점 구야? 백 점 일이지. 얘가 마이너스 백분의 백 점 일 정도 될 거야. 마이너스 일 점 일 봐야지. 끝.
어.
그러니까 얘는 삼 번이겠죠. 그러니까 이쪽이 마이너스 일 나오고 저쪽이 뭐야?
마이너스 일. 아,
일 점, 아, 이쪽이 일 나오고 이쪽이 마이너스 이 나오겠지. 괜찮겠어? 음. 넘어가겠습니다.
이십 번.
음.
이십 번, 이십 번, 이십 번, 이십 번.
아니, 십팔 번 잠깐 봐야지. 지금 뭐, 아, 무슨 저기 아카펠라 하는 줄 알았어. 이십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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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번. 이게 뭐야? 아까, 아카펠라 하는 줄 알았어. 이십 번 뭔데 근데? 아, 이십 번 킬러 문항이죠.
완전 틀려요.
자, 십팔,
욕하지 마시고.
십팔 번은요. 얘들아, 이거 봐봐. 얘는요. 아, 이런 게 여러분들 이제 겪어야 되는 어떤 포인트긴 한데 변형된 거야.
또
자, 보겠습니다, 얘들아. 먼저 그 이걸로 인해서, 얘로 인해서 여기까지 추정이 가능해야 되겠지. 이 녀석. 에프엑스는 일단 무조건 누구 출발이야? x 세제곱 없애줘야 돼. 그리고 이 차가 남아있으면 돼, 안 돼? 그 다음에 일 차 나와야 돼. 에이엑스. 그 다음에 b 요런 꼴. 이런 꼴이구나. 아직은 꼴이구나. 여기까지. 그래서 이걸로 뭘 알아? 얘는. 아니, 영 집어넣어. 영, 영이 안 되는데 그냥 이거는, 그지? 굳이 영분의 영 꼴, 영, 영은, 어, 그게 아니라 영 집어넣었을 때 일 되니까 그냥 영을 집어넣어보는 거야. 일분의 에프 영이 그냥 육입니다. 그래서 에프 영이 육 여기 들어갔으니까 어, 거의 다 됐죠.
B는
맞아. F의 x 너는요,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육 꼴에서 그 다음에 뭐 들어갔어 이제?
x 플러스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십.
어, 그게 또 이제 뭐 이게 이게 x, 에프엑스 또 가볍게 x 플러스 이로 나눴더니 뭔지 모르겠고 나머지가 얼마라고? 십일이었다. 이렇게 십이었다.
십이요.
요걸로 뭐 할 수 있어? F의 마이너스 이가 영이었다. 아, 십이었다. 왜 이래? 십이었다. 십이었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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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A 값 얼마야, 그래서?
마이너스
A 값이 마이너스 칠이 나올 거고요. 그래서 에프엑스가 인수분해 그냥 돼버리죠, 얘는.
투닥투닥투닥 이거 일 탁탁탁탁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, 얘는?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인가 이렇게?
플러스 삼 나와. 네.
그래서 얘는 서로 다른 세실근. 따로 뭐 이거는 뭐 휘황찬란하게 판단하는 거 아니고 그냥 나온 함수 추정하는 거, 약 추정들. 괜찮아?
네.
얘를 해줘야 되겠죠? 넘어가 봐.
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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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.
<laughs> 이십 번, 이십 번, 이십 번, 이십 번, 이십 번. <laughs> 저쪽에서 한 명이 갑자기 이십 번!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자, 십구 번 한번 보세요. 십구 번, 십구 번, 십구 번. 십구 번 봐야죠. <laughs> 왜? 십구 번이 얘들아. 이렇게 돼. 이거, 이거 어려워. 근데 십구 번 이거 지금 만만치 않아. 그래서 봐봐. X보다 작고 로그 이의 x보다 큰 자연수. X보다 작고 로그 이의 x보다 큰 여기 자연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대. 여기까지. 저게 뭔지 한번 보자. 근데 저기 이런 거 얘들아, 이런, 이런 문제는 아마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내신 볼 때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수능이 안 나와 이건. 굉장히 높은 게 왜냐면 이거는 여러 개를 물어볼 수가 있어. 학교 선생님 입장으로서는. 일단 기역의 힌트가 많이 들어있을 거야. 기역 보니까 이거 물어보고 있어. 기역이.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 너가 일이었냐. 몰라, 넣어봐야지. 일 점 일 값 넣어보는 거야. 봤더니 로그 이의 일 점 일보다 크고요. 일 점 일보다 작은 자연수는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어. 몇 개야?
한 개.
존나 한 개. 일. 딱 하나 있잖아. 얘 뭔데요 선생님? 얘는 뭐냐? 얘 어떤 애냐면 얘들아 원래 우리가 로그 이엑스 정도 알잖아. 맞아? 이거 수원을 안 배웠다면 지금 여기 앉아있을 자격이 없죠. 맞아?
예.
아니 누굴 쳐다봐 왜. 수원 다 같이 배웠잖아. 그래서 얘는 로그 이에 일 점 일이니까 얘들아 일 점 여기 어딘가야. 여기는 이제 영보다 살짝 큰 값이거든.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일부터 일 점 일까지니까 일 자연수 하나 있어. 그걸 봐야 된다는 거야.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일 하나 있다고. 일 하나, 한 개. 그러면서 한 개. 딱 이렇게. 그래서 에프 일은, 아, 에프 일 점 일은 일이죠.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겠죠. 니은은 존재하냐 이거 나보고. 얘가 존재하냐. 그래서 F의 이 점 일 값과 F의 일 점 구 값을 한번 조사해 보려고 해. 괜찮아? 넣어볼게. 이 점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로그 이의 이 점 일보다 크고 이 점 일보다 작은 거 뭐 있, 있어 없어?
있어요.
뭐 있어? 일 돼 안 돼? 이 하나. 이, 구 여기 딱 이 하나 있고 한 개. 그래서 에프 이 점 일은 한 개야.
괜찮아? 그리고 얘 뭐야? limit 어? 봤더니 로그 로그 이의 일 점 구에 무엇이 있고 일 점 구 이러면 얘들 몇 개야?
아니,
한 개인데 얘, 얘랑 같아 틀려?
틀려요.
일이고 한 개야. 그래서 F의 일 점 구도 일이긴 해. 여기까지. 그래서 극한은 존재하는 게 맞아. 괜찮아? 왜냐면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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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얘는 어디야? 얘는 일 점 구니까 일 점 구가 여기 어딘가 있을 거고 일, 일, 이가 있으면은 아마 여기 어딘가 있을 거고요. 한 영 점 구부터 영 점 구부터 한 일 점 구 사이니까 일이 하나 있단 말이야. 음, 음, 음. 괜찮아?
네.
근데 여기에서 나한테 갑자기 뭘 물어봤어? 이걸 물어봤어. 와, 씨. 지리네. 설계 지리네. 이의 이부터 이번엔 있어 없어?
없어요.
딱 맞아 떨어지지. 너 일, 너는 등호 없어? 이, 없어. 영 개야.
싸.
그러니까 얘는 이 점 일은 일이고 일 점 구는 이인데 에프 이는 영이야. 이거 극한 존재해 안 해?
해요.
그렇지. 뻥 빠진 거잖아. 그지? 뻥 빠져서 빠져 있더라도 넌 극한 존, 목표가 같으면 극한이 존재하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기역, 니은은 맞죠. 에프 이보다 에프 이, 그러니까 얘네들, 얘네들 값이 얘보다는 큰 게 맞습니다. 괜찮아?
네.
대간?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어 존재하는 걸 찾아봤더니 삼 존재 안 해. 삼.
안 해요.
에?
네?
로그 이의 삼, 그러니까 미안해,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에프 삼을 구하기 위해서 F의 삼 점 일과 F의 이 점 구를 해봤어. 삼 점 일은 로그 이의 삼 점 일부터 로그 그냥 삼 점 일이고 로그 이의 이 점 구부터 이 점 구오 이렇게, 그지? 얘는 뭐 있어, 자연수?
이, 삼.
이가 돼?
네, 되죠.
얘가 일 점 얼만데?
예.
얘는 로그 이의 사보다는 작잖아, 그지?
네.
그러니까 이하고 삼이 되죠. <laughs> 장난한 거죠. <laughs> 얘는 뭐 돼? 얘는 이가 되지, 그지? 이. 그지? 맞아? 맞지?
네.
삼은 안 되지. 일 안 되지. 일 안 되지.
네.
어, 그래서 달라, 얘네들은. 그지? 존재하지 않아. 그지? 존재하는 자연수 값을 찾아야 돼, 지금부터. 맞아?
네.
근데 이렇게 하나 일일이 해봐야 되나? 몇 개 좀 해보, 몇 개만 좀 더 해볼게. 경험을 위해서. 사 점 일과 삼 점 구 해봤더니 로그 이의 사 점 일. 딱 여기까지만 해볼게. 로그 이의 그냥 사 점 일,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 점 구.
삼 점 구. 이 뭐 있어 여기?
삼, 사.
삼, 사. 그지? 얘는
이, 삼.
이상 이상.
이하고 삼 이렇게 있을 거고요. 맞아? 되겠어 여기까지? 얘는 존재하는 게 맞죠? 그지? 그리고 로그 오를 조사해보면 아, 이게 얘가 지금 존재하는 이 이유가 봐봐봐. 원래는 여기 이, 삼에 여기도 이, 삼이 돼야 되는데 그 값이 여기 빠져있지. 로그 이에 삼이. 근데 로그 이에 삼이 빠지더라도 의미가 없어. 근데 얘는 로그 이에 사가 빠져있지. 그지? 맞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? 그게 자연수 값이잖아. 그러니까 로그 이에 무엇이 자연수가 되는 값들. 이게 거듭제곱 값들. 그러니까 오 해서 존재 안 할 것 같고요. 확인해 봐야 되겠지, 사실은. 그 다음에 팔, 십육, 삼십이, 오십이 하니까 딱 요런 애도 확인해 봐야 되겠지. 지금 이하고 사까지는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. 괜찮아?
네.
넘어갑니다. 그래서 디귿은 다섯 개죠. 틀렸어. 이십 번, 이제 드디어 이십 번. 전에 잠깐 이십사 번부터 팔 쪽에 이십사 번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얘는 어 그냥 구 점 일 넣어보면 돼, 얘들아. 로그 삼에 구 점 일, 로그 삼에 구 점 일 이렇게. 얘 얼마야? 이거 이. 그지? 구 점 영영영영일이야. 얘 얼마야? 이 점 영영영영 얼마겠지, 그지? 얘도 이. 이렇게. 이쪽은 의미가 없어. 근데 로그 삼에 이십칠 마이너스는 좀 틀리지. 로그 삼에 이십칠 마이너스 얘는 어때? 얘가 얼마야? 얘는 삼일 거고요. 그지? 얘는 이 점 구구구구구지, 그지? 근데 얘가 가우스 때문에 이 효과가 나지, 이렇게. 그지?
네.
맞아? 가우스 효과만 보시면 될 것 같아. 괜찮겠어? 답은 일이 맞습니다, 얘는. 이십오 번 거죠.
이십오 번이요?
다섯, 다섯 개만 하신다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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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얘 때문에 얘는 얘. 어제 새벽에 누가 나한테 문자를 했더라고. 그죠?
네.
어제 새벽에 누가 나한테 문자를 했어, 얘들아. 잘 들어, 얘들아. 내가 이걸 치환을 했어, 얘들아. 만약에 X면, 어,
문자를, 문자를 해요.
어, 같은 문, 같은 문자를 하더라고. 그죠? 내가 이거 치환했어, 얘들아. 그지? 맞아? 그래서 내가 싹 다 바꿨어. T는 무한대로 갈 때, 그때 얘가 T분의 일의 에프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분의 일 바꾸잖아. 잘 들어, 얘들아. 이 순간 여기는 T 다 싹 다 X로 바꿔도 돼, 안 돼?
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가, 이게 의미하는 바가 x가 무한대로 할 때 이의 x분의 얘랑 똑같아, 안 똑같아? 똑같아. 그지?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괜찮겠어? 되겠어요, 여기까지? 그거 하나만 확인해 보시고요. 마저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십 번 빨리 마무리하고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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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빨빨빨빨.
고급이죠? 얘들아, 아 이거 뭐야? 샌드위치도 아니고 이거.
맛있겠다.
이게 의미적으로 어떤 의미냐면 x가 이가 아닐 때 지엑스는 얘들 이 사이에 있대. 맞아? 이가 아닐 때 일보다 큰 x에 대해서 일보다 큰 x에 대해서 이가 아닐 때 어 이거 뭔 소리냐면 얘들아, 사실은 얘는 이 함수만 그려봤을 때 이를 지나게 된단 말이지. 이, 그지? 얘도 얘도 지나. 맞지?
네.
확실하지. 그래서 얘도 아마도 뭐 이런 식으로 지나게 될 거란 말이야. 아니 뭐 이렇게 되지 않겠구나. 뭐 얘는 얘는 아마도 뭐 이렇게 가거나 뭐 그런 이런 이런 느낌이 나을 거야. 이렇게 이런, 이런 느낌. 즉 이가 이가 아닐 때는 얘들아, 이가 아닐 때는 반드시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이렇단 얘기야. 이게 제 지엑스의 모습이라는 얘기지.
네.
그지? 야, 그럼 얘들아 다시 단도직입적으로 보자. G는 지엑스는 얘들아 이로 보냈을 때 어디로 가? 쟤는?
영.
영으로 가야지. 근데 걔는 어때? 지일은 얼마야 또? 뻥 빠져있지. 나와 있어, 나와 있어. 뭐라고 나와 있어?
이가
지이, 어, 지가 일이라고 나와 있죠. 괜찮아?
네.
그래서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정리해 놓자 얘들아. 다 이로 나눌 겁니다. 그지? 괜찮아? 그리고 이로 보내. 그럼 넌 어디가 얼마가 돼? 사가 되고. 넌 얼마가 돼? 사가 되고. 그래서 어 맞아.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걸 못 찾으면 어려워져. 이게 바로 사야.
지엑스라는 함수, 지엑스라는 함수를 이로 약분하는 과정인 거야. 괜찮아? 그래서 지엑스에 대한 정보는 거의 알았어요. 이제 지엑스는 x 마이너스, 지엑스는 그냥 이로 보냈을 때 영이고요. x 마이너스 나눠서 영을 보냈을 때 사고요. 그냥 지 이만 깜빡하면 일인 거야. 그지? 지엑스 정보는 알았어. 이제 근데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를 많이 몰라. 감춰져 있어. 맞지? 정리를 한번 해야 되겠지. 정리 어떻게 할 거야, 에프엑스. 요렇게 돼 있네. x의 f 마이너스 g, 너가 f의 이 마이너스 g, 너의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. f에 관해서 정리하자. f에 관해서. x의 에프엑스 넘으면, 넘으면 이 에프엑스 f 플러스 에프지까지 다 넘어왔고요. 그 다음에 지엑스의 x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x 제곱 여기까지. 그래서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지엑스 여기까지 왔지, 그치? 나눈 거야. 나 이로 나누고 싶어. x, x 마이너스 이 나누고 싶어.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.
사엑스.
그쵸? 어디야, 어디? 사 엑스 어디 있어? 어?
맨, 맨 앞에 사
사 엑스 어디 있어?
아니 그냥
뭐, 나 잘, 어, 잘못 쓴 거 아니야?
삼 엑스, 아니 분자 삼 엑스.
아, 분자가, 분자는 얼마야, 이거?
그거
일, 사, 오. 바로 가야지. 너 얼마야, 너? 이로 보내고 있어, 그지?
사 엑스.
사 엑스.
사 엑스야? x 이로 보내는데?
아, 아.
팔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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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마이너스 이. 이건 그냥 약분. 얘는 그냥 이거 이에
어.
약분, 약분.
네.
약분하면서 너는 마이너스 이. x는 이로 하고 있고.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알았어. limit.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어, 오분의 육. 충분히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까지. 일단 남은 유모의고사에 대한 고침과 이 클리닝이 다 되면은 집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괜찮겠어?
몇 몇
이십육 분 이십구
여기 나오니 저는.
음흠.
음.